전 시간에는 자, 수직선에서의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를 알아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좌표 평면 위에서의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좌표 평면이라고 하면요, 점의 좌표가 두 개가 있죠. X좌표와 Y좌표 이렇게 두 개씩 있습니다. 이 두 개씩 있는 이런 좌표 평면에서의 선분, 선분 에이비의 M 대 N 내분점과 외분점의 좌표거든요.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일단 X좌표 구하는 방법은요, 앞에서 배웠었던 자, m 플러스 n분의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인데요. Y좌표 하나가 또 있죠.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구합니다. m 플러스 n분의 엠와이 투 플러스 엔와이 원이거든요. 중점의 좌표는 이분의 해놓고 두 개 X좌표 더하면 되고요. Y좌표도 이분의 해놓고 두 개 Y좌표를 더해주면 중점의 좌표가 나옵니다. 외분점도 마찬가지. X좌표, Y좌표 두 개가 있기 때문에 X좌표를 가지고 외분점 구하시고요. Y좌표에서도 외분점의 좌표 구하시면 됩니다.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없고요. 얘는 실제로 어떻게 얼만큼 잘 적용시키느냐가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확인 문제를 풀면서 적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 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두 점이 있죠? A와 B가 있습니다. 이쪽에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A의 좌표가 육 콤마 일이고요. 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삼입니다. 자, 일 번을 볼게요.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P의 좌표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삼 대 일입니다. 자, 내분점 P의 좌표는요. 자, 이렇게 구하죠. 자, 분수고요. 콤마 또 분수입니다. 자, 분모는요. m 플러스 n이니까 삼 더하기 일이죠. 분자는요. 자, 엠엑스 투 마이너스 육이고요. 엔엑스 원 플러스 육입니다. 다음에 y좌표도요. 자, 삼 플러스 일이고요. 엠와이 투니까 마이너스 구 플러스 엔와이 원이죠. 플러스 일이네요. 그래서 점 P의 좌표는요. 얘는 사분의 영이니까 영이죠. 영, 얘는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죠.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자, 점 P의 좌표는 영, 마이너스 이구나. 자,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보겠습니다. 자, 이 번은요. 선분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거든요. 자, 중점의 좌표는요. 자, M이고요. 이분의 해놓고 X좌표끼리 더해줍니다. 육 마이너스 이고요. 콤마 이분의 Y좌표끼리 더해주죠. 일 마이너스 삼이죠.
그래서 계산해보면 얘는 이분의 사가 나오니까 이, 얘는 이분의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. 즉 중점의 좌표는 이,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삼 번입니다. 자, 선분 에이비를 일 대 오로 외분하는 외분점 Q의 좌표를 구하겠습니다. 자, 일 대 오죠. 일 대 일 대 오. 외분점 Q고요. 자, 구해보면 자, 둘 다 분수, 분수. 자, 콤마 찍고요. 자, 분모는요, 바로 m 마이너스 n이죠. 일 마이너스 오입니다. 분자는요, 자, 역시 엠 엑스 투니까 마이너스 이죠. 빼기 엔 엑스 원이니까 삼십이죠. 오, 육, 삼십. y좌표도요, 엠 와이 투니까 마이너스 삼이죠. 빼기 엔 와이 원이죠. 오입니다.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삼십이, 바로 팔 나오죠. 팔, 얘는요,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팔이죠. 이가 나오겠네요. 그래서 바로 외분점 Q의 좌표는 팔, 이. 자, 이런 방법으로 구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, 좀 헷갈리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.